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피터 구 시의원이 플러싱 유니온 상가 거리 미화 프로젝트를 위한 50만 달러의 지원금을 뉴욕시로부터 확보해 한인 상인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플러싱 유니온 상가 거리미화 프로젝트 자금으로 뉴욕시로부터 50만 달러 지원금을 확보한 피터구 시의원이 13일 플러싱 공영주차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인 상인들의 의견 수렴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날 유니온 소상인협회와 아주인평등회 등과 함께 유니온 스트릿에서 지역 한인 상인들에게 한국어와 영어로 작성된 설문지 150장을 배포했습니다.
So we hope together we can have ideas and suggestions. So next year we do a very nice project to make sure the tourists come here and other people from the five boroughs, when they come to shopping, they remember go to Union Street do shopping.
설문지 내용에는 나무 심기, 새로운 인도 설치, 휴식 공간 마련, 잔디 조성 등 10여 가지 추진 사업 등이 적혀 있어 이번 프로젝트에 꼭 포함되길 희망하는 사업을 표기해 피터구 의원 사무실에 우편 또는 직접 전달해주면 됩니다.
한국의 랜드마크 같이 뭐 독립문을 세운다든가 세종대왕 뭐 동상을 세운다든가 하면서 여기는 한국의 길이다라는 거를 만들고 또 그런 걸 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이 tourist들이 또 와서 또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들에 많이 쓰일 거예요.
이 동네가 제대로 미화장치 한번 한 적이 없고 또 간판도 지금 나간 사람들이 많아서 간판이 한 내가 알기로는 7, 80%는 떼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지금 남은 건 20, 30%밖에 안 남았는데 이것을 이제 요것만 정리가 된데도 이 동네가 상당히 깨끗해질 거며.
접수된 사업 가운데 타당성 검토와 최종 협의를 거쳐 연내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며 보다 공정하고 효과적인 집행을 위해 별도 주민 공청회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편 설문지를 받지 못했으나 참여를 원하는 한인들은 별도로 의견을 서면으로 작성해 피터구 의원 사무실에 전달하면 됩니다. MK뉴스 황영상입니다.